오늘의 말씀 요한계시록 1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나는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에 싸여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의 머리에는 무지개가 둘려 있고 그 얼굴은 해와 같고 발은 불기둥과 같았습니다. 그는 손에 작은 두루마리 하나를 펴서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오른발로는 바다를 디디고 왼발로는 땅을 디디고 서서 마치 사자가 울부짖듯이 큰 소리로 부르짖었습니다. 그가 부르짖으니 일곱 천둥이 각각 제 소리를 내면서 말하였습니다. 그 일곱 천둥이 말을 다하였을 때 나는 그것을 기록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때 나는 하늘로부터 나오는 음성을 들었는데 그 일곱 천둥이 말한 것을 인봉하여라. 그것을 기록하지 말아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내가 본 그 천사, 곧 바다와 땅을 디디고 서 있는 그 천사가 오른손을 하늘로 쳐들고 하늘과 그 안에 있는 것들과 땅과 그 안에 있는 것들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창조하시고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계시는 분을 두고 이렇게 맹세하였습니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일곱째 천사가 불려고 하는 나팔 소리가 나는 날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 예언자들에게 전하여 주신 대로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하늘로부터 들려온 그 음성이 다시 내게 말하였습니다. 너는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그 천사의 손에 펴 있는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라. 그래서 내가 그 천사에게로 가서 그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고 하니 그는 나에게 말하기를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것은 너의 배에는 쓰겠지만 너의 입에는 꿀같이 달 것이다 하였습니다. 나는 그 천사의 손에서 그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서 삼켰습니다. 그것이 내 입에는 꿀같이 달았으나 먹고 나니 뱃속은 쓰라렸습니다. 그때 너는 여러 백성과 민족과 언어와 왕들에 관해서 다시 예언을 하여야 한다 하는 음성이 내게 들려왔습니다.
삶이 고단해서 점집을 찾아간 한 젊은이가 당신이 초년운은 좋지 않지만 말년운이 좋아 마흔까지 참고 견디면 성공할 거야 라는 말을 듣고 버티면 된다라는 마음으로 견디면서 성공을 이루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이 인내는 쓰지만 열매는 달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격언에 따라 견디며 애를 씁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에게는 조금 다릅니다. 초신자 때는 모든 것이 좋고 행복했지만 말씀을 품고 성숙하다 보면 이 땅에서의 삶은 쓰고 아픈 것으로 다가옵니다. 신앙이 깊어질수록 천국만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되는 원리를 오늘 본문은 입에는 달고 배에는 쓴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요한은 다른 힘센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형상은 큰 권능을 가진 모습이고 그의 소리는 사자가 부르짖는 것과 같고 일곱 우레의 소리와 같았습니다. 요한이 이것을 기록하려 하지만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그 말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십니다. 그리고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려 할 때에 하나님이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후 이 음성은 요한에게 천사의 손에 펼쳐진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먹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요한의 입에는 꿀같이 달지만 그 배에서는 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이 말씀을 다시 예언하도록 사명을 받았습니다. 계시록에는 각자의 이름으로 불리는 천사, 또 이름은 없으나 특별한 임무를 부여받은 천사를 비롯해 수많은 천사가 언급됩니다. 오늘도 한 힘센 천사가 마치 하나님과 같은 권능의 모습으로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하늘에서 내려와 주의 계획을 외쳤습니다. 요한이 이 말씀을 적으려고 했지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와 그것을 기록하지 말고 인봉하고 천사의 손에서 두루마리를 받아 먹게 하시고는 그 말씀을 다시 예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 말씀은 듣는 자, 품은 자 모두에게 한편에서는 기쁨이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사명을 품고 환난의 때를 견뎌야 하는 쓰라림을 함께 가져다 줍니다. 말씀을 품은 자의 사명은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과 같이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는 것, 즉 모든 환난이 끝나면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임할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비밀을 전하는 시점은 아직 괴롭히는 이들에 의한 환난이 끝난 시점이 아니기 때문에 쓰리고 힘든 경험을 동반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말씀을 받아 먹은 자로서 입에는 꿀과 같이 단 회복의 약속과 배에서는 소화하기 힘든 심판의 말씀을 포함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쓰리고 아파도 기도와 묵상 가운데에 말씀을 소화하고 선포해야 합니다.